안녕하세요, 에디입니다. 이번 여름에는 친구들과 함께 서울 여행부터 다녀왔어요. 남산입구에 있는 회현역 근처에서 브런치부터 시작합니다. 주문한 훈제 연어 오픈 샌드위치와 새우 알리오에 올리오입니다. 먼저 오픈 샌드위치를 먹어볼까요? 딜과 크림치즈 오이의 조합. 와, 이거 못 참죠. 이번에는 새우 알리오에 올리오. 이거 다른 두 테이블도 주문하셨더라고요. 굉장히 오일리하고 새우 향이 좋았어요. 맛있었습니다. 자, 이제 신나게 먹었으니까 다음 일정이 실탄 사격장으로 가볼게요. 명동에 위치한 실탄 사격장에 왔습니다. 원하는 총이랑 가격 상담을 통해서 정하시면 되는데요. 총의 종류나 가격은 촬영 불가였으나 너무너무 종류가 많더라고요. 어, 함께 간 친구는 매그넘을 골랐는데 저렇게 스파크 불이 났어요. 그래서 저도 와, 완전 멋있겠다 하고 엄청 기대하고 들어갔습니다. 원하는 과녁 모양을 고르고 사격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평소에도 비비탄 사격을 자주 하는데 이번에는 실탄 사격이라 긴장. 어, 근데 실제로 권총을 드니까 확실히 무게감이 느껴지더라고요. 무게나 반동이 크게 느껴졌어요. 한 번 더. 아, 중간에 이렇게 실탄을 장전해 주시는데, 아, 이거 제가 하고 싶었는데. 다시 발사. 옆에 총소리 때문에 제 소리는 좀 안 들리네요. 실탄 사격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해보시는 것도 좋지만 요즘 비비탄 총이 잘 나와서 음, 가격 대비 잘 고민하시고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용한 물건들은 제자리에. 오, 저 열 발 중에 네 발이나 십 점 맞췄어요. 이 정도면 잘했죠. 이제는 비가 내리는 거리 저녁을 먹으러 갈 거예요. 여기는 대흥역에 위치한 수제 딤섬 맛집 정정이라는 곳이에요. 비가 많이 오는 날 핸드폰 번호 적어서 웨이팅 시스템 이용했고요. 앞에 네 팀밖에 없었는데 한 시간 정도 웨이팅하고 입장했어요. 제일 먼저 딤섬하면 떠오르는 소룡포. 반으로 갈라서 육즙 먹은 뒤에 먹는 거 저만 그런가요? 기본에 충실한 소룡포의 맛입니다. 이번에는 일반 샤오마이랑 마라 샤오마이가 같이 나왔어요. 마라향이 강하지는 않았고요. 은은하게 느껴지는 딤섬이었어요. 아, 점점 음식 영상이 짧아지네요. 이번에는 소고기 육수를 사용했다는 시원한 중화냉면. 시원하고 상큼하고요. 처음 맛봤는데 새콤달콤한 맛이 오늘의 베스트. 이번에는 우육면. 아, 뭔가 익숙하면서도 처음 먹어보는 건데 약간 한국식 감자탕? 이 조금은 떠올랐죠? 그리고 사이드 메뉴로 빼놓을 수 없는 공심채 볶음. 확실히 아삭아삭 맛있는 공심채 볶음이나 모닝글로리 볶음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 박 삼 일 동안 지낼 저희 숙소를 들어봤는데요. 작은 침대도 티비도 있고 간단하게 조리해 먹을 수 있는 부엌도 있고 화장실 일, 그리고 분리수거나 환기시킬 수 있는 베란다도 있었고요. 커피 머신도 있네요. 약간 높은 계단을 올라서 이 층으로 가보면 넓은 이의 화장실. 음, 샤워는 여기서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명도 잘 수 있을 것 같은 넓은 침대도 있고 그리고 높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또 하나의 넓은 방이 나오네요. 사 층이긴 한데 가성비 좋은 숙소에서 휴식하고 늦은 밤 홍대로 갑니다. 홍대에 위치한 극락이라는 이자카야에 왔어요. 오, 아이스크림 위에 마시멜로우를 듬뿍 구워 먹는 아이스크림.
왠지 모르잖아.
그리고 여기는 화롯대 위에 꼬치들을 이제 직접 구워 먹을 수 있었어요.
아니 아니야, 기대게 기대게.
아, 내 맘대로 하고 싶다고. 이렇게 화로대 위에 꼬치들을 가지런히 놓아줬어요. 세팅 완료! 이제 맛있게 구워 먹습니다. 꼬치구이는 좀 부족하니까 명란구이도 시켜주고요. 와, 꼬꼬면의 향이 아주 많이 느껴지는 꼬꼬탕. 이제 배불리 먹고 숙소에 가서 또 잘 자고 내일 재밌게 놀 준비를 했어요.
아, 아까 줄 없었는데.
이번에 카스쿨 행사장에 도착했는데요. 다양한 미니게임을 하면 선물을 준대요. 아, 여기는 트램펄린을 타면 셀카 찍기인데 사람들이 쳐다봐서 좀. 입장하자마자 미니게임을 진행하기 위해서 어플을 설치해 주었어요. 바로 틈틈 오락실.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바코드를 찍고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미니게임을 하고 십 등 랭킹 안에 들면 되는 거였는데 어, 역시 부족하네요. 이번에는 위치 기억해서 터치하기.
빠르게 두드리는 미니게임도 있었는데 진짜 랭킹은 어려웠어요. 일부터 시작하는 연속수를 빠르게 터치하는 건데 이것도 어렵고 미션을 성공해서 코인 받으면 이렇게 뽑기 통해서 굿즈를 얻을 수 있는데 저만 못 받았고요. 여기는 나만의 카스캔을 스티커로 꾸며서 제작할 수 있는 곳이었는데요. 준비되어 있는 태블릿으로 이미지를 전송하고 스티커로 인쇄를 진행했어요. 이렇게 스티커를 작은 캔과 실제로 마실 수 있는 캔에 붙입니다. 완성! 아, 또, 또 배가 고파요. 이제 밥을 먹어야겠죠? 소담상회에 왔습니다. 소담상회는 아이디어스에 입점한 핸드메이드 작가님들의 작품을 소개하고 있고요. 소품에서 커피, 음식까지 작가님들 작품으로 완성된 공간이래요. 오, 가장 먼저 나온 고등어 샐러드. 직접 손질하신 작가님의 고등어회를 불에 그을려서 야채들과 함께 낸 음식이에요. 상큼한 소스의 조합이 좋아서 저는 맛있었어요.
아, 진짜요?
이번에는 에그인헬, 라구 소스에 토마토, 버섯, 루꼴라, 계란, 고기가 가득. 바삭한 바게트에 듬뿍 올려서 한 입 가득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올 때마다 꼭 챙겨 먹는 프렌치 토스트. 버터향이 풍부하고요. 식빵도 너무 촉촉해서 좋아요. 위에 레몬크림이랑 바나나 크림 브륄레. 진짜 달아요. 수제 베이컨 뇨끼. 아, 뇨끼 말해 뭐해요. 진짜 짭짤한 수제 베이컨이랑 쫄깃한 뇨끼. 아, 맛있는데 배불러서 서운하네요. 그래도 디저트는 먹어야죠. 리뷰 이벤트에서 받은 커피잼으로 만든 아이스크림이래요. 소담상회는 각 시즌마다 음식의 종류와 내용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꼭 알아보고 가세요. 어, 요번에는 친구가 좋아하는 산리오 러버스 클럽에 왔어요. 아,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들이랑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우와, 귀여운 캐릭터들 굿즈를 판매하고 있었어요.
친구는 키티나 쿠로미를 좋아하고 저는 시나모롤 좋아하는데요. 혹시 여러분은 어떤 캐릭터 좋아하세요? 어, 댓글로도 남겨주셔도 감사할 것 같은데. 가차도 있고 음료와 케이크도 팔고 있었는데요. 예약해야만 이 층에서 포토존도 즐길 수 있더라고요. 꼭 예약하세요. 이번에는 진짜 하고 싶었던 레이저 서바이벌을 하러 갈 거예요.
와, 아무도 없다.
아쉽게도 영상을 찍으면 안 된다고 해서 영상은 진짜 많이 없는데 레이저 포인트로 된 장총을 들고 장애물에 숨으면서 진짜 게임처럼 하는 거예요. 정신없이 뛰어다니면서 놀았어요. 마지막엔 개인이나 팀 점수도 나오고요. 저는 이후로도 레이저 아레나를 또 갔다고 합니다. 그건 다음에.
어, 그래.
마지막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대흥역에 위치한 두꺼비 숙성회집. 제일 먼저 숙성회 모둠.
뭐야 이게.
이제 <laughs> 유튜버 친구들이 음식 회전 영상 찍기가 나날이 발전하네요. 무찌리도우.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 박 동안 서울여행하면서 쌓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막기 도시락에 숙성에 넣어서 막기 만들어 먹는 건데 그런 거 없습니다. 비벼서 입속으로 들어가요.
연대매기기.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먹으며 서울여행 브이로그를 마무리할게요. 다녀왔던 곳의 정보는 더보기를 확인하시면 정보 확인 가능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저와의 추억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